이마트에서 베개를 샀는데 직원분께서 이걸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웬걸 이거 커버 씌워져 있다고 하는데 별 모양 있고 이래갖고 왜 그런가 했더니 아기 전용 베개였던 거. 그래서 조금 더 큰 걸로 바꾸고 이마트 가서 먹을 것도 좀 사고 해야겠습니다. 압구정이랑 이촌 한남에 있는 잭슨 피자인데요. 혼자 먹을 수 있는 퍼스널 사이즈라고 1인 피자 크기로 나와서 따로 혼자 밥 먹으러 갈 때도 좋습니다. 저는 가장 유명한 슈퍼잭슨 하나 샀고 집에 또 시카고 딥디시가 있어서 같이 먹을 콜라도 사려고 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마트 하면 또 노브랜드가 유명하죠. 초코칩 쿠키 굉장히 맛있는데 은근히 또 단 것 같아서 제 입맛에 조금 별로 오늘은 안 사고 싶습니다. 네, 가끔 프링글스가 짠맛이 있어서 맛있다가도 물릴 때 있는데 그럴 때 이제 노브랜드 와서 감자칩 삽니다. 감자칩 2개랑 샤워크림 2개. 갈릭새우도 짠맛이 없어서 부담 없이 그냥 먹을 수 있습니다. 인절미 스낵도 고소하니 맛있는데 사면 안 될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사는 것 같아서. 통감자 그래 한번 사보자. 네, 사봐야 될 것 같아요. 콜라에 물릴 때 이제 이게 또 0칼로리라서 다이어트용으로도 먹기 좋은데 이제 이거 하나 좀 사야 될 것 같아요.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. 두 개? 하나, 두 개? 그래, 두 개만 무거우니까. 노브랜드 콜라 이거 맛있는지 모르겠네. 또 이렇게 냉동피자가 싸게 또 있는데 저는 이렇게 사러 갑니다. 이걸 추천했어. 아, 더 싼 게 있네. 다시 또 와 선불도 하고 먹고 싶은 것도 좀 샀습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다 보니까 드라마만 요즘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영화, 예능 집에 틀어박혀서 있는데 빨리 코로나가 풀려서 활발하게 돌아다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행이 다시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몸 잘 챙기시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